자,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과 서울대 82학번 법대 똥파리들에 관한 얘기를 2편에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 최상목 이 대통령 권한대행이 학교 다닐 때 우선 에피소드부터 말씀을 올리죠. 원래 법과대학에 입학을 하면 대부분 사법시험을 공부하게 됩니다. 법대 나와서 사법시험 합격을 못하면 고시 낭인이 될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법대에서 사법시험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이러죠. 그런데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법대를 나오면서도 사법시험을 패스하지 못했어요. 수석 졸업을 했는데 패스를 못했다? 엄격하게 얘기하면 패스를 하지 않았다고 볼 수가 있죠. 본인이 사법시험 공부 자체를 하지 않았으니까요. 그럼 뭐 했느냐? 이분은 학교 공부하면서 행정고시 공부를 했습니다. 원래 행정고시는 경제학과, 경영학과, 사회학과 이런 곳에서 합격자가 많이 나옵니다. 행정학과도 많이 나오는데 서울대는 행정학과가 없어요. 그런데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법대 수석 졸업을 한 정통 법과대학 법학도이면서도 사법시험은 하지 아니하고 행정고시, 그 중에서도 가장 어렵다는 재경직. 재경직은 경제학 공부, 경제학이 당락을 좌우하는데요. 경제학과 학생들 수준을 능가서야 되거든요. 근데 사실 타과 학생들이 경제학 공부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특히 경제수학이나 계량경제학 같은 것은 체계적으로 경제학을 공부하지 않는 사람으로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경제과 학생들이 제일 유리한 게 행정고시 재경직이다 이러는데, 이 최상목 총리는 행정고시 재경직을 합격을 해서 총무처에 잠시 근무하다가 군대는 이 방위로 다녀왔어요. 그리고 이제 당시에 재무부 발령을 받게 됩니다. 자, 그런데 왜 최상목 총리가 사법시험을 하지 않고 행정고시의 길을 걸었느냐? 여기는 당시 서울대 교수였던 박세일이라는 사람과의 관계를 언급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박세일 교수, 지금 안타깝게 또 좀 돌아가셨어요. 이분은 서울대 법대 학부를 졸업하고 미국으로 도미하여 미국에서 경제학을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서울대 법학과 교수가 됐는데, 법대 교수 중에서 경제학을 정통으로 공부한, 어떻게 보면 법학과 경제학 양수 겸장을 한 그런 인재라고 볼 수가 있었죠.
저도 개인적으로 박세일 교수와 여러 번 얘기를 해봤고, 워싱턴 DC에서 특파원 하는 시절에는 그 열차칸에서 만나서도 1시간 이상 얘기를 해본 적이 있는데, 이분 생각이 대단히 합리적이에요. 그리고 우리 민족, 우리나라를 또 우리 인류를 좀 잘 건설해보자 하는 그런 사명의식이 굉장히 높았던 분입니다. 근데 이분이 대학에서 강의를 하면서 당시 82학번 똥파리들의 수강했던 학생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여러분 사법시험 공부하지 마세요. 왜? 자, 판검사는 세간의 상식만 있으면 되는데 그것은 굳이 서울대 법대라는 전체 최고의 인재들이 할 직업이 아니다. 그것은 좀 다른 대학으로 판검사들은 보내고, 여러분들은 기업에 가서 우리나라의 국부를 늘리거나 아니면 나라의 관료로 들어가서 거기서 대한민국을 좀 키운다든지 이런 일을 해보라. 이게 박세일 교수의 주장이었는데, 다시 가슴이 뜨겁게 달아오르던 법대 학생들 똥파리 중에서 가슴 뜨거운 몇몇 똥파리들이 박세일 교수 말에 감화를 받고 사법시험을 팽개치거나 아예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라를 구하고 인류 평화, 인류 발전의 선봉장이 되겠다 하는 의미에서 기업으로 가기도 하고 이제 행정고시를 치기도 하는데, 그중에 특히 경제관료가 되겠다. 이것은 박세일 교수가 가장 좋아하는 하나의 후배상이었죠. 그래서 최상목 총리가, 아니, 대통령 권한대행이 행정고시 재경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본인이 원했던 재무부, 자, 지금은 기획재정부라서 옛날에 경제기획원과 재무부가 통합이 돼 있었지만 당시에 재무부는 정말 대단한 부서였습니다. 당시 경제성장 단계가 좀 낮은 단계에서는 기업의 역할보다는 정부의 역할이 훨씬 크거든요. 정부가 그 공공자금, 정부의 예산을 어떻게 쓰느냐, 여기에 따라 나라 운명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흔히 재무부를 흔히 모피아라고 그랬습니다. 모피아라는 것은 Minister of Finance, 그 재무부 이름을 그냥 그대로 영어로 영역한 건데요. 미국의 마피아에 견주어서 굉장히 우수한 사람들이고 자기들끼리 똘똘 뭉쳐서 나라를 끄는, 대한민국을 구하는 마피아들이다. 이렇게 스스로는 주장해요. 그런데 이제 그 모피아들이 나중에는 너무 자기들끼리만 좋은 직을 많이 차지하고, 특히 금융기관장은 마피아 출신이 아니면 할 수 없다. 이래서 좀 부정적인 의미가 생기기도 했습니다만은 초기에는 긍정적인 의미가 많았다. 그러니까 서울대 똥파리 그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재무부 마피아이기도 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재무부 장관 중에요.
굉장히 또 유명한 관료들이 많습니다. 근대 한국의 경제개발 초기에는 뭐 관료 경제학이라는 말이 있도록 관료가 끌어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재무부에도 마피아에도 인맥이 둘로 갈라집니다. 하나는 상경계 인맥. 그러니까 숫자로 보면 경제학과나 경영학과, 또 당시 서울대는 국제경제학과 있었고 고려대 경제학과나 연세대학 경영학과 이런 출신들이 주도하는 상경파, 재경파가 있었어요. 근데 그 합격자 수가 압도적이기 때문에 숫자는 상경계 출신이 아주 대부분이죠. 그런데 여기에 아주 희소하지만 강력한 권력을 갖고 있던 집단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법대 출신들. 자, 법대 출신들 보통 재경부에는 들어오기도 어려운데 법대 출신으로는 그 관문을 통과했다. 뭐 그런 면에서 자부심도 대단하지만은요, 정책을 펴나가려면 경제도 알아야 하지만 법도 같이 알아야 하지 않습니까? 국민들을 설득시키고 자금을 집행하려면 법적 절차와 근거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 모피아 중에 법대 모피아들은 상대 모피아들 알기를 좀 우습게 합니다. 왜냐? 경제학 좀 아는 것은 대학 교수들이 해야지 경제 정책 하는 데는 법 모르고 안 된다. 그래서 뭐 나름대로는 상당한 자부심을 갖고 있는데 이 법대 모피아로서 재무부 장차관을 했던 분 몇 사람 소개를 해 올릴게요. 자, 우선 강만수란 사람이 있습니다. 배구선수 강만수 아니고요. 기획재정부 장관, 산업은행 총재, 또 대통령 경제비서실장 이런 거 했던 분이 강만수란 분이 있어요. 우리가 IMF 이후에 미국의 글로벌 금융위기가 왔는데 우리나라의 이명박 대통령 시절입니다. 그때 우리나라 경제를 총괄하는 사람이 강만수였습니다. 그 강만수 장관의 비서가 바로 최상목이에요. 자, 이걸 보면 이 강만수가 서울대 법대 출신이란 말이죠. 일하는 스타일이 강만수가 아주 좋아했던 스타일이 최상목이었다. 자, 그 다음에 김진표라는 사람이 있어요. 국회의장도 하지 않았습니까? 이 김진표도 서울대 법대 출신으로서 기획재정부 장관을 했던 그 김진표의 비서 중에도 최상목 현재 대통령 권한대행이 비서를 했습니다. 또 우리 IMF 때 금융위원장, 저승사자, 대우그룹을 해체하는 데 주역이 됐던 이헌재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 역시 서울대 법대 출신.
또 노무현 때 경제를 이끌었던 윤증현 기획재정부 장관 겸 부총리 윤증현, 이분도 서울대 법대 출신. 지금도 그 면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금은 서울대 법대 출신이 많이 이제 없어졌죠. 왜냐하면 학부 법대가 없으니까. 뭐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이 법대 마피아 중에서도 뭐 가장 신흥, 신진 세력의 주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고려대학교 법대 나온 사람 중에 장덕진이라는 분이 있어요. 축구협회 회장도 했죠. 대통령과 친인척이기도 했고요. 박정희 대통령과. 이분은 고려대학교 법대를 나오고 재무부 이제 국장 이런 거를 했습니다. 어쨌든 법대 출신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다. 자, 이게 법대 출신이냐 상경대 출신이냐가 왜 중요하냐면요. 그 사람이 살아온 길은 그 사람의 정책이나 그 사람의 어떤 스타일에 영향을 줍니다. 법대 출신과 경제학과 출신의 사람 다루는 법, 정책 추진하는 법이 달라요. 최상목 현재 대통령 권한대행 같은 경우 보면 국회 청문회에서 굉장히 법적 절차를 많이 따지지 않습니까? 그런 걸 볼 때 법대 출신이냐 경제학과 출신이냐가 우리 그 경제 정책에 영향을 많이 받는 기업인들이나 뭐 일반 기업 또는 일반 금융기관 또 투자를 하는 분 입장에서는 그 전공도 좀 알아둘 필요가 있죠. 자, 이어서 3부에서 최상목과 똥파리 학번 계속 이어가겠습니다.